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커머셜, 비즈니스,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조지아 부동산 삼십 년 경력 에스더정 부동산 팀에서 인사드리는 쌤입니다. 저는 오늘도 역시 뷰포드 시티에 나와 있는데요. 어, 뷰포드 시티는 많이들 이제 아시겠지만 아주 우수한 학군으로 많은 각광을 받고 있죠. 매년 조지아주에서 가장 우수한 학군으로 연속해서 선정되고 있는 그러한 아주 좋은 학군을 갖추고 있고요. 이 인근에는 한인분들뿐만 아니라 외국분들도 종종 찾으시는 레니어 레이크 호수가 있어서 음, 뭐 다채로운 레크리에이션을 즐기실 수 있는 곳이죠. 여기서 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 부근으로는 뭐 많이들 방문하시는 몰 오브 조지아, 코스코, 그리고 한인마트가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동네인데요. 이곳에 지금 엄청난 대지 사이즈, 무려 이 점 이 에이커나 되는 대지에 육천 스퀘어 피트가 넘는 이백오십만 불짜리 아주 고급 집이 바로 완공이 되고 막 staging을 마친 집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급히 찾아왔습니다. 드론 영상으로 먼저 한번 보실까요? 자, 이 넓은 driveway를 따라 왼편으로 보시면은 원 플러스 원 차고가 아닌 투 플러스 투, 무려 네 개의 차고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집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앞에 현관 앞쪽부터 대단합니다. 이 높은 elevation을 한번 보십시오. 대단하네요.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바로 앞에 펼쳐지는 저 멋진 view를 한번 보십시오. 통창을 양쪽으로 설치하고 위로 높이 올리면서 double door까지 있어서 정말 시원한 바깥에 저런 나무들이 있는 숲, 멋진 view를 거실에서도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픈 컨셉의 거실인데요. 이 거실 중앙에는 linear fireplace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검정 톤의 타일을 어, 천장 높이까지 올려 쌓아서 아주 멋지고 고급지게 연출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보시면은 검정색의 countertop을 사용한 캐비닛과 flooring shelf를 올려서 어, 양쪽으로 밸런스를 맞추고 또 아주 고급진 장식을 사용해서 아주 분위기 있게 연출해 놓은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께서 나중에 홈을 리모델링 하신다거나 공사하시거나 어, 새로 지으실 때 감안하시면 좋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동하는 곳은 주방인데요. 어, 당연히 quartz countertop이죠. Waterfall 스타일로 양옆으로 바닥까지 내려서 아주 고급지게 연출을 했고요. 음, 이 무늬 색깔이 보시, 보이실런지 모르겠어요. 검정이 아닌 약간 골드 톤의 무늬살을 넣은 어, 쿼츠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이 검정 톤에 골드 톤이 섞인 이 샹들리어와 그리고 어, 바닥 색깔, 그리고 옆으로 이어지는 어, 이 vent에 나무 몰딩 톤과 이렇게 매치가 되면서 굉장히 고급지면서도 안정감 있고 아주 모던한 그런 톤의 quartz top을 사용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아주 아담한 breakfast area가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이곳에서는 바깥 전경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커다란 double door와 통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 앉아서 식사를 하시거나 음식을 드실 때 시원한 바깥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dining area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주 탁 트인 공간에 음, 심플하면서도 아주 모던한 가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멋지게 장식을 해놨고요. 고급지고 현대적인 샹들리어, 그리고 이 바로 뒤편으로는 와인을 저장하실 수 있는 wine rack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있는 이곳은 아래층에 위치한 오피스 공간인데요. High ceiling이고요. 커다란 통창을 통해서 바깥이 바로 내다보이는 사용하시기 아주 flexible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아래층에 위치한 안방 master bedroom이 되겠습니다. 안방 중앙에는 보시다시피 멋진 fireplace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예쁜 마루바닥과 아주 모던한 샹들리어, 그리고 high ceiling, tray ceiling이다 보니까 ten feet ceiling에서 더 높아져서 굉장히 층고가 높은 어, 그런 안방, 그리고 멋진 어, covered patio가 또 옆에 위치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covered deck로 해서 뒤에가 준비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는데요. 이 바닥을 잠깐 보여주시면은 이 바닥은 나무가 아니라 Trex라는 이런 합성 재질이에요. 그래서 일반 나무 바닥으로 데크 공사를 하셨을 경우 삼, 사 년에 한번 페인트를 칠해 주시고 maintenance를 해 주셔야 되는데, 요즘 유행하는 이런 재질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수명이 한 삼십 년 가까이 돼서 한 열 배 이상의 maintenance fee를 절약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습니다. 요새 짓는 고급집들은 이런 데크에 Trex 시스템을 많이 사용해서 어, 비용을 절감하고 초기, 초기 비용은 물론 조금 더 들지만요, maintenance가 free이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많은 비용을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제 master bedroom, 아래층에 위치한 master bedroom이고요. 바닥은 예쁜 하얀 톤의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이런 freestanding tub, 그리고 walk-in shower가 굉장히 크게 어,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음, 오른쪽에 보시면은 double vanity 당연하죠. 그리고 여기 벽에 붙어있는 mirror가 요새는 이제 이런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 mirror를 많이 사용을 해요. 사실 이런 것들이 서부 캘리포니아 쪽에서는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던 건데, 이제 조지아 고급집들의 이런 옵션들이 많이 선택이 되면서 조지아에서도 이런 걸 많이 사용하는 것을 요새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울 테두리로 해서 엘이디 라이트 들어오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편리한 감이 있다고 할 수 있죠.
자, 이번엔 master bedroom의 walk-in closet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집 사이즈가 큰 만큼 walk-in closet이 굉장히 넓으면서도요, custom shelving을 사용해서 벌써 이렇게 다 설치를 해 놓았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당연히 이런 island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어, 뭐 액세서리나 다른 것들을 keep하실 수 있는 이런 어, island가 중앙에 커다랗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은 차고가 총 네 개인데요. 먼저 오른편에 위치한 두 개의 차고 한번 보실까요? 자, 이곳은 아래층 반대편에 위치한 차고입니다. 역시 두 개의 차고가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차고 옆으로는 게스트를 위한 powder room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은 아래층에 위치한 세탁장, laundry room인데요. 굉장히 넓고요. 한편으로는 싱크대가 위치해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캐비닛이 위치해 있어서 이곳에서 뭐 빨래를 정리하고 하는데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 집의 바닥은 마루이고요. White oak예요. 그래서 요새 가장 유행하는 natural tone으로 stain을 입혀서 가장 예쁘고 따스하고 아름다운 어, 그런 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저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올라오시게 되면은 어, 이쪽에 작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고, 이 레일을 보시면은 handrail이 나무로 마감 처리하면서 어, 이런 메탈 검정 톤의 어, 레일을 같이 사용해서 굉장히 mix and match 컬러를 잘 해놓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모던하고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이곳에서는 이렇게 아래층 거실이 보여, 내려다 보일 수 있는 그런 view인데 바깥 풍경도 보이고요. 아주 멋진 view를.
자, 이 층에는 작은 방이 네 개가 위치해 있는데요. 각 방마다 full size bedroom이 들어가 있어서 화장실도 네 개가 되겠습니다. 제 뒤쪽으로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제 오른편과 왼편으로 방이 하나씩 위치해 있고 역시 화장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곳은 또, 또 다른 로프트 공간인데요. 작은 거실로 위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또 다른 laundry closet이 위치해 있어서 washer dryer를 이곳에 설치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집에는 laundry room이 두 개인 셈이죠. 자, 그리고 저를 따라 들어오시면은 마지막 작은 방이 되겠는데요. 역시 커다란 총 통창이 있고요. High ceiling, 이 층도 십 피트가 되는 high ceiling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full size bedroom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는 unfinished, 미완성 지하실이 있는데요. 한번 영상으로 보실까요? 자, 오늘 보신 이 집은 대지가 이 점 이 에이커가 되는 굉장히 넓은 대지를 갖고 있고요. 실내 면적만 육천 square feet가 되는 굉장히 큰 집입니다. 방이 이 층에 네 개, full size bedroom이 네 개, 아래층에 안방이 위치해 있고요. 화장실과 powder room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실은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unfinished로 되어 있는데 제 생각으로 한 거의 지하실이 이천오백 square feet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로 꾸며놓는다면 팔천 square feet가 넘는 큰 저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이백오십만 불에 나와 있고요. 이제 막 완공이 되면서 어제 final staging을 마친 새 집입니다. 그래서 private builder가 지어놨고요. 이곳은 에이치오에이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에이치오에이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뒤뜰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곳을 잘 활용하시면 수영장이나 어떤 예쁜 가든 또는 원하신다면 테니스 코트까지 넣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사이즈의 lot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이 집은 가격대가 어, 이백오십만 불인 만큼 어, 좀 여유가 있으신 분이 아마 구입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Unfinished 지하, 그러니까 미완성 지하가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꾸며놓는다면은 굉장히 멋진 맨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뒤뜰 backyard도 굉장히 넓어서 어, 돈을 좀 더 투자하셔서 아름답게 꾸미신다면 멋진 장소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뷰포드 시티 학군에 속해 있고요. 모든 편리함이나 교통면에서 굉장한 어, 각광을 받고 있는 뷰포드 시티 안에 새로 지어진 이백오십만 불짜리 새 집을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